네, 함께 기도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위에서 또 우리가 건강한 진리를 가르치는 그 교리 위에서 우리의 신앙이 건강하게 세워질 수 있도록 은혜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우리가 공부하고 또 우리가 이 시간에 알아가는 이 귀한 시간이 헛되지 않도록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의 신앙이 사람의 생각에 기인돼서 나와진 틀린 신학과 틀린 교리와 틀린 성경 해석에서 벗어나 영원 불변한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알고 바르게 깨달은 온전한 신학 위에서 건강하게 세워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 신학과 또 하나님 그 신학의 바탕을 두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그 기도의 시간을 통해 우리의 신앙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는 것이 아닌 영적인 균형이 건강하게 잡혀있는 멋진 신앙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반갑습니다. 오늘 2024년 10월 31일 우리 웨스트민스터소요리문답 강의를 우리 함께 나누고 또 공부하고 그러는 좋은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웨스트민스터 91번과 92번 질문에 성례전에 대하여라는 이제 내용을 가지고 우리가 같이 이제 공부를 하게 됩니다. 우리 성례전에 대해서는 이제 한 여름에, 저희 지난 여름에 저희 동탄방주교회 오후 예배에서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 강의와 이런 공부를 통해서도 이 성례전에 대해서 봤지만 또 이제 돌아오는 이 웨스트민스터소요리 문답의 내용, 또 이것과 더불어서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에 정리되어져 있는 내용을 같이 보면서 아, 성례라는 것, 그러니까 성찬과 세례, 그 중에서 오늘은 이제 성찬에 대해서 이런 내용들을 좀 집중해서 볼 텐데요. 이런 부분들이 왜 우리에게 중요한지, 또 왜 우리가 그것을 이렇게 귀하게, 거룩하게 지켜야 되는지, 어디까지가 맞고 어디까지가 틀린 것이며 또 우리는 어떻게 이것을 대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이제 같이 보게 됩니다. 또 이 정통 신학 안에서, 제대로 된 신학 공부 안에서 이런 원리들을 배우지 못하면은 이 성찬식을 대할 때 주는 이 빵과 이 포도주에 대한 이 개념이 없기 때문에 자칫하면은 뭔가 이 부분에 대해서 잘 모르고 대할 수도 있고 또 세례인 입교인으로 제한한 것이 왜 그런지에 대해서 잘 모르고 막 이렇게 참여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오늘 우리가 이런 공부하는 시간들을 통해서 하나씩 하나씩 좀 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이 웨스트민스터 이제 소요리 문답의 질문 91번과 92번을 함께 본 후에 우리 신앙고백서 내용도 좀 같이 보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91번 질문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례가 어떻게 구원의 유효한 수단이 될 수 있습니까? 자, 성례가 구원의 유효한 수단이 되는 것은 잘 봐야 돼요. 성례 자체나 성례를 집행하는 자의 덕에 의해서가 아니다라는 거죠. 이걸 분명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찬식을 참여했다고 해서 이 사람이 구원받는 것도 아니고요. 그런 신적 효력이 나타나는 것도 아니고요. 성례를 집행하는, 이제 이거는 이제 그 당시에 종교개혁이 한창 일어나고 이런 신앙에 대해 정리가 일어나는 때였기 때문에 어떤 사제나 이런 집례자의 어떤 그 신적 대리의 역할 이런 거를 통해서 된다라는 거를 아니라는 것을 이렇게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성례가 구원의 유효한 수단이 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의 축복하심과 우리가 그 성례를 통해서 전달받은 그 거룩한 은혜로운 내용들, 그것에 대한 믿음으로 이것을 받아들이는 자들 안에서 성령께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이 성례라는 것이 구원의 유효한 수단, 우리의 믿음을 강화시키는 효과적인 수단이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럼 성례가 무엇입니까? 성례란 92번 질문에 이제 이렇게 답이 나와 있어요. 성례는 그리스도께서 제정하신 거룩한 예식입니다. 그래서 모든 교회들이 성찬식을 거행할 때 이런 부분에 대한 성경 말씀을 같이 읽고 또 그 말씀을 우리 마음에 새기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거죠.
이 예식 가운데 그리스도와 새 언약의 유익들이 눈에 보이는 표시로 우리에게 나타나고 보증되고 적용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으로 인한 열매는 우리의 믿음이 강화되는 것이고 또 우리의 삶이 거룩함, 성화 가운데로 나아가는 것이 눈에 보이는 표식이 되는 것이죠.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해설에 대한 내용을 우리가 함께 보기 전에 신앙고백서의 내용을 좀 같이 좀 보려고 해요. 제가 이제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27장 이제 그 1항, 2항에서 이렇게 쭉 5항까지인데 이 내용을 좀 가져와 봤습니다. 1항에 이렇게 정리되어 있죠. 성례는 은혜 언약에 대한 거룩한 표요 인이며, 하나님 이렇게 딱 인치셨다, 도장 찍 이런 뜻이죠. 하나님이 직접 제정하셨고 그리스도와 그의 유익함을 나타내고 그에 대한 우리의 참여를 확증하며 또한 교회에 속한 사람들과 나머지 세상에 속한 사람들을 볼 수 있게 구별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엄숙하게 참여하도록 하기 위한 게 이 성례가 있는 내용의 첫 번째라는 거예요. 두 번째 내용은 뭘까요? 모든 성례에는 그 표와 그 표가 의미하는 것 사이의 영적인 관계 또는 성례전적인 결합이 존재한다라고 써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표의 명칭과 효과는 그 표가 의미하는 것에서 기인한 것이다. 그러니까 다 하나님의 말씀에서 기인한 것이고 공증되고 확증된 그러한 내용 안에서 기인한 것이다라는 거죠. 3항이 이렇게 써 있습니다. 올바르게 사용된 성례들 안에서 그리고 성례들로 말미암아 나타난 은혜는 성례들 안에 있는 어떤 힘에 의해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또한 성례의 효력은 성례를 베푸는 자의 경건이나 의도에 달려 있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역사와 그 시행의 말씀에 달려 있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그 말씀에는 성례 시행의 권한을 부여하는 명령과 함께 합당하게 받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유익에 대한 약속이 포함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제들이 집례자들이 기도하니까 그 떡과 포도주가 실제로 막 성스러운 주님의 살과 피로 변화 이런 게 아니죠. 우리는 그렇게 성찬식을 대하지 않습니다. 영적 기념설이라고 하죠. 우리는 그런 의미가 있다라는 거를 우리는 이제 그렇게 믿고 그 감사함을 생각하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기도하면서 이제 이런 것들을 보는 건데, 이런 부분들을 잘 우리가 정리를 해야 됩니다. 4항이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리스도 우리 주께서 복음서에서 제정하신 성례는 오직 두 가지뿐인데, 즉 세례와 성찬이다. 이 가운데 어떤 것도 합법적으로 안수를 받은 말씀 사역자 외에는 아무도 베풀 수 없다라는 것이죠. 이런 부분들이요. 이런 부분들이 매우 중요하고, 그래서 이렇게 성찬에 대해서는 늘 이런 좀 뭔가 이렇게 좀 정리되어지고 논의되어지는 부분들이 늘 있었고, 특히 코로나 때 좀 이런 부분들이 좀 많이 있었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좀 이렇게 아, 이랬구나라는 것들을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5항입니다. 구약의 성례는 그것들이 의미하고 표현하는 영적인 것들에 관하여 그 실체에 있어서 신약의 성례들과 동일하다라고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내용을 우리가 참고하면서 오늘 내용을 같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성례 자체가 효력 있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뭐냐면 성례를 참여함으로써, 그러니까는 복음의 말씀에 대해 듣지도 않았고 잘 모르고 성경을 읽음을 통해서 주님을 만난 경험도 없는 자가 성찬식에 참여했다고 해서 구원받았느냐, 이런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런 거에 있어서 성례 자체가 효력 있는 게 아니다. 그 의미를 말하는 겁니다. 성례 자체가 능력이나 효력이 있어서 사람들을 구원하는 것이 아니고, 성경을 보면 그리스도를 부정했던 자들이 주님께 나와서 이렇게 얘기하죠. 우리는 주 앞에서 먹고 마셨으며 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그러면 그들이 구원을 받았는가 했을 때 성경에 보면은 그렇지 않은 거를 알 수 있죠. 성례전에 물리적으로 참여하는 것은 그것을 가지고 뭔가 우리가 뭐 신적 효력이 있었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습니다. 유대인들은 할례 받은 자들이라는 자부심이 있었고, 그래서 막 비교, 막 차별하잖아요. 할례 받지 못한 자들 막 이러면서 차별하잖아요. 하지만 그들은 율법을 어기는 자들이었고, 율법을 오히려 인간적이고 자신들의 이익에 맞게 막 확대 해석하거나 오용하고 남용하는 자들이었죠. 결국은 할례라는 그 자체가 어떤 효력이나 유용성이 없었습니다. 그것이 구원의 척도가 아니었다라는 거죠. 오히려 그들은 마음의 할례를 받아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의 영혼, 마음이 그리스도의 은혜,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롭게 변화됨을 받아야 되는 그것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더욱이 성례를 집행하는 자에 의해서 효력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한국교회는 좀 신비성이라든지 어떤 목회자를 사랑하고 존경하는 마음들, 이렇게 존중하는 마음들은 필요하지만 너무 과해서 뭔가 신격화 혹은 선지자화되는 문제점이 있지요. 이런 부분들이 우리나라에 굉장히 오랫동안 흘러온 어떤 샤머니즘적인 요소들, 이런 부분들이 강력하게 작용하는 것도 하나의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성례를 집행한다고 해서 그렇게 뭔가 뭐 이렇게 뭐 말씀을 대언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마치 뭐 모세에게 하나님이 막 뭔가를 막 이렇게 부어주시고 막 그때 시대에 막 선지자처럼 하나님의 막 영이 임해서 막 엘리야처럼 막 무슨 뭐 이렇게 막 마차보다 빠르게 달려고 이런 시대가 아니라는 거죠. 그렇게 오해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바울이나 아볼로는 아무것도 아니, 성경에 나와 있죠. 고린도전서 3장 5절에 보면은 뭐 아볼로는 물을 줬고 나는 심고 이런 부분들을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바울이나 아볼로는 아무것도 아니고 오직 그냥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달하는 도구에 불과했다라는 거죠. 빌립 집사가 시몬에게 세례를 베풀었지만 빌립 집사에게는 어떠한 효력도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환상 중에 또 음성으로 그에게 가라고 했기 때문에 갔고 전하라고 해서 전했고 그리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심부름했기 때문에 성령께서 역사하신 것이죠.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잘 봐야 됩니다. 그러면 성례의 효력은 어디서 나옵니까? 그리스도의 축복하심에 달려있다라는 거죠. 주님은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라고 제자들에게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성례전은 성령의 역사하심, 그 성령의 능력에 의해 달려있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그 영혼을 깨우치셔야만, 성령께서 은혜를 주시고 믿음을 주셔야만 가능하다라는 것이죠. 성례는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자에게 효력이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자에게 그 은혜를 주시고 그 역사하시는 거예요. 구원의 믿음을 가지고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고 그 말씀에서의 행복을 경험하면서 자신의 죄가 용서받았음을 확신하고 그리스도의 피가 자신의 죄를 씻은 것을 깨달은 영혼은 성례전이 이렇게 중요한 것이구나라는 것들을 이거를 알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왜 세례를 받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갈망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요, 세례는, 입교는 이런 것들은요, 교세를 불리기 위해서 하는 어떤 그런 게 아닙니다. 여차하면은 그렇게 오해가 될 수도 있고요. 또 아예 그렇게 하는 게 아니죠라고 말은 하는데 그렇게 쓰일 수가 있어요. 참 위험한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런 세례라는 부분들, 성찬에 참여하는 부분들을 어떤 사람의 분위기, 어떤 이런 사람의 어떤 적당한 때를 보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통해서 그 사람의 신앙에 정말 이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넘쳐나고 있는가, 그 은혜를 받았는가, 이것이 늘 기준이 되어야 된다. 이거를 우리가 좀 확인을 해야겠습니다. 자, 거룩한 예식입니다. 성례는 반드시 뭐가 되어야 됩니까? 거룩이 동반되는 예식입니다. 그래서 주의 은혜를 알지 못하고 이 떡과 포도주를 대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곧 자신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과 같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죠. 그만큼 성찬식, 이런 성례는 되게 중요한 부분이고 주님께서 주신 그 은혜로 우리의 삶과 우리의 심령이 새롭게 되고 거룩하게 되고 성화되는 이런 부분과 같이 가는 것이라는 것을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성례는 하나님이 구별해 놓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마치 구약에서처럼 여호와의 기구를 만지는 자들에게 먼저, 그러기 전에 먼저 정결한 의식을 치르게 하셨고요. 또 성전에서 일하는 자들 역시 자신을 깨끗하게 해서 거룩한 것으로 드리게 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어떠한 성경의 말씀의 의미, 이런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자 하는 자의 마음가짐, 이런 것들을 봤을 때 그런 의미 가운데서 우리가 이렇게 예배하러 가거나 하나님 앞에 나아가거나 할 때 우리의 마음가짐과 우리의 이런 최소한의 기본을 정결하게 하고 깨끗하게 하고 해야 되는 이유가 있는 것. 이런 부분들을 또 우리 젊은 청년 세대가 또 잘 배워야 되는 중요한 신앙의 유산이라고 할 수 있겠죠. 성례는 먼저 그리스도께서 제정하신 것입니다. 주님께서 직접 표식으로 우리에게 주신 것이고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하신 것이죠. 사람이 성례를 정할 수 없습니다. 이거는 이랬지만 이젠 빼, 이런 그런 개념이 아니라는 거죠. 여로보암은 자신이 마음대로 이 하나님이 주신 말씀대로 하는 것을 무시하고 내 마음대로 의식을 정했었는데 이로 인해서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섬기는 게 아니라 자기들 딴에는 하나님을 섬긴다고 섬겼는데 사실 실상은 하나님이 아닌 자기들 마음속에 만들어낸 뭔가 하나님이 아닌 하나님을 섬기는 이런 우상을 섬기는 죄에 빠지게 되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래서 우리는 거룩한 예식이라는 것들, 성례전이라는 걸 볼 때 철저하게 우리는 성례전이 무엇인가를 성경의 말씀에서 확인해야 되고 성경대로 해야 되고 이런 부분들이 잘 정리되어져서 우리에게 전달되어지고 있는 신앙 고백서들과 이런 부분들을 참고하면서 따라가야 되는 부분들이 그래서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 주제가 볼까요? 외적으로 눈에 보이는 표식이라고 써있죠. 자, 그 내용이 여기 있습니다. 외적으로 눈에 보이는 표식인데 성례라는 것이 외적으로 눈에 보인다라는 것이죠. 은혜를 나타낸다라는 것입니다. 피의 언약을 보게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 피의 은혜, 이런 것이 성례를 통해서 우리에게 상징적으로 보여진다라는 의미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 내적으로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성령의 은혜와 감동들, 이런 것들을 또 체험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영적인 원리, 이런 부분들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하나님 나를 소생케 해달라고 긍휼히 여겨주시며 나를 새롭게 해달라는 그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성찬을 대하면 우리의 심령이 성령의 그 감화 감동을 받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분명히 십자가에 못 박히셨고 피를 흘리셨죠. 그래서 성례를 통해서 우리는 그것을 떠올리고 그것을 기억하며 우리의 기억을 새롭게 하고 또 우리가 다시금 새롭게 되어지는 이런 것들을, 그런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겁니다. 이것은 마치 여호수아가 돌을 세워서 이렇게 돌을 쌓아서 모든 사람으로 기억하게 하는 상징적인 그런 의미와도 같다라는 것이죠. 성례는 우리의 심령을 뒤흔들어서 우리를 각성하게 해서 그리스도를 보게 합니다. 새 언약의 유익들을 눈으로 보게 해주는 것이죠. 이 유익들은 누구에게만 임합니까? 오직 믿음이 있는 자에게만 적용되어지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나도 누려야 되고 나도 이 감사를 회복하고 경험하고 그 안에 있어야겠지만 다음 세대에게 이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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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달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언제나 신앙이 다음 세대에게 전달되어지는 것은 꼭 그렇다라는 건 아닌데 항상 느낌적으로 어떤 이렇게 통계적으로 이렇게 봤을 때 그 앞선 세대의 믿음의 한 반절 정도 아니면 반절보다 조금 더 많을 수 있지만 어쨌든 그게 온전하게 전달되어지지 않는 현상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역사 가운데서도 그런 부분들을 많이 좀 우리가 확인을 하게 되죠. 그러니까 세대가 세대를 이어서 계속 나아가면 나중에 가면 신앙을 저버리는 일들이 일어나는 게 거기에 있는 것이죠. 이런 부분들을 왜 이야기합니까? 지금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세대들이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더 기도하는 것에 도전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더 기도를 경험해야 되고 더 은혜를 경험해야 되고 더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것을 도전해야 됩니다. 이게 하루아침에 되지 않습니다. 쌓여야 되고 쌓이기 위해서는 내 몸을 쳐 복종한다라는 게 아, 이런 것이구나라는 게 느껴질 정도로 우리는 도전하고 또 도전하고 엎드리고 또 엎드리고 이렇게 해야 되는 것이죠. 잘 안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우리는 계속해서 앞선 세대보다 2배를 더해도 온전히 전달될까 말까라는 사실을 늘 기억하면서 우리의 신앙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온전하고 바르게 서야 되는지를 좀 우리가 이렇게 돌아보면서 결단할 수 있는 은혜의 내용이기도 하지요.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다음 세대에게 잘 전달해야 될 의미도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내용이죠. 보증과 적용입니다. 이런 성례전은요, 믿음에 의한 의로움, 주님께서 주시는 믿음의 선물로 인해서 의롭다 함을 입은 이것에 대한 것을 보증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례는 우리의 믿음을 강화시키는 것이고 우리의 믿음을 성숙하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믿음을 격려하고 우리에게 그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이런 부분들을 도전하게 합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된 것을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보여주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부분들을 기억하고 순종하고 내 마음에 담으며 더 이상 죄 가운데 살지 않고 하나님에 대해 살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 읽는 만큼 이 간절함의 기도를 회복하면 은혜라는 것이 와요.
은혜라는 것이 오고 하나님이 또 돌아보게 하시고 하나님이 내 인생 가운데서 감사함을 깨닫게 하시고 또 감동을 주시면서 우리의 마음이 긍휼해지는 것을 또 기도를 통해 경험하게 하시고 또 우리가 그런 것을 통해서 또 더욱더 매달려서 기도하며 나의 유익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해서, 다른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그들을 위해서 간구하고 이러한 점점 점점 우리 안에 생명의 시너지 효과가 넘쳐나게끔 하나님께서는 자꾸 역사하시는 거예요. 이런 부분들을 우리는 성례를 통해서, 말씀 읽음을 통해서, 또 예배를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계속 경험해야 되는 것이죠. 그리스도께서 성례를 통해서 우리에게 이런 부분들을 적용하게 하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 세례를 받은 자는 여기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리스도로 옷 입은 것이다. 우리가 우리의 죄악이 주홍 같고 너무 더럽고 그렇다 할지라도 예수 보혈의 피, 그 그리스도로 옷 입은 우리는 그 옷 입음으로 인해 하나님 앞에 의롭다 인정함을 받을 수 있는, 그걸 칭의라고 합니다. 새 언약의 유익들이 우리에게 그럴 때 적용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신 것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것을 확신하게 되는 것은 이렇게 하나님을 알아가고 성경을 읽으며 이 성경의 말씀이 실질적으로 나한테 탁탁탁 부딪혀 오면서 주님을 만나고 또 그 은혜와 감동 가운데 기도하며 또 하나님을 알아가고 주님과 동행하고 이런 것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은 점점 더 성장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 성례전에 대한 내용들을 봤습니다. 성례전에 대한 내용들을 받고 정리하면서 아, 정말 나는 예배의 한 순서가 그냥 뭔가 시간 때우기 위한 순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귀한 은혜적인 이런 것들의 의미를 부여해서 우리에게 주셨구나라는 걸 깨달으면서 우리의 신앙이 이렇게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러한 의식, 전통들 이런 것들을 따라가며 더욱더 강화되기를 기도해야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도 이런 은혜를 누리고 또 기도를 또 해나가면서 우리의 신앙이 점점 더 성숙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는 교리교실 이 공부를 통해서 성례전에 대해서 배웠고 우리의 마음 상태, 우리의 영적인 상태를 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께서 주신 은혜와 이 영적인 비밀들을 잘 붙잡고 기도하게 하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것을 경험하는 신앙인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우리의 신앙이 사람의 말과 사람의 논쟁거리와 사람들이 풀어놓은 틀린 소리를 따라가고 거기에 혼동되는 신앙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나오는 건강한 믿음들을 붙잡고 건강하게 나아가는 증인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